날씨가 이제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낮에는 조금 덥지만 그나마도 30도 중반까지 올라갔던 8월 말 날씨를 생각하면 정말 많이 쾌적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시원해져서 에어컨을 끄고 자게 된 것이 참 좋습니다. 올여름에는 비도 많았고 또 어떤 지역은 극심한 가뭄도 있었습니다. 참 여러모로 혹독했던 계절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을이 되었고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고통과 어려움들이 잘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어제는 또 가뭄이 심한 지역에 비가 조금 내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겪은 모든 분들을 위로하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고린도전서도 30번째 강해 설교입니다. 통독은 사실 여러 번 했지만 이렇게 조금씩 깊이 살피다 보니 고린도전서 말씀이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굉장히 심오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성경 말씀 중에서 심오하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고린도전서 하면은 일반적인 인식이 13장, 15장 등의 몇몇 장들을 중심으로 그 고린도전서 전체를 해석했던 경향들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내용들 중에서 상당수가 묻히거나 드러나지 않았던 것이 정말 많은 말씀이 이 고린도전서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30주 동안 고린도전서를 같이 읽고 또 나누면서 복음에 대해 계속해서 성도들을 주지시키고 집중하도록 하는 그런 사랑과 더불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도록 교회 성도들을 가르치는 권면 그리고 질책이 돋보이는 말씀이 바로 이 고린도전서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한 몸을 이뤄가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계속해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고린도전서 10장 앞부분 말씀을 보았습니다. 과거 광야시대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는데 이 광야시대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해서 후대 전한 것은 후대의 자손들 그리고 우리들에게까지 교훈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 교훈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이 무엇인지는 12절과 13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선줄로 생각하는 자, 주님을 한 번 믿고 언약의 백성이 되었다고 해서 모든 것을 이룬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홍해를 건넌 이후 수많은 문제에 봉착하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배반했던 히브리 백성처럼 우리 또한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또 겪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주제에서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는데 본문 14절로 이어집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아멘. 그런즉입니다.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하면서 그러므로, 그런즉. 다시 근데 본문은 우상 숭배로 돌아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성찬과 더불어 8장에서 거론된 우상의 제물 문제에 대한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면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언약을 통해 우리에게 요구한 것이 바로 신뢰입니다. 많은 것을 요구하시지 않으십니다. 사실은 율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문들이 있지만 그 조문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면 되는데 이 세상의 많은 것들로 인하여 우리는 시험에 빠지고 계속해서 넘어집니다. 이제 한번 15절 말씀을 이어집니다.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지혜 있는 사람들, 여기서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능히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때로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이 바로 이런 지혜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도는 이렇게 말하면서 이 어려운 내용들을 성도들이 직접 기도하면서 판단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축복의 잔과 떼는 떡. 지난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서 신령한 음식과 음료로 히브리 백성들을 먹이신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내용이 3절과 4절에 나와 있었는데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령한 음식은 만나이며 음료는 반석에 나온 생수. 이 4절 후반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를 그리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말씀은 우리가 예식에서 사용하는 사실 성찬의 의미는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모여 식사하기 전 유대 사회에서는 가장 권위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리고 상에 있는 음식을 축복하는 그런 절차가 있었습니다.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 그 외에도 오병이어 때도 이렇게 축사하시고 떼어주셨다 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유대 사회에 있었던 전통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항상 그렇기 때문에 축사, 감사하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다. 이렇게 하신 후에 모여서 식사를 시작했던 것, 이것이 유대의 전통입니다. 요즘은 교회에서 모여서 만찬을, 식사를 나누는, 식사를 함께하는 것을 애찬이라고 표현합니다. 사실 애찬은 성경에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애찬에 대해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사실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식탁이란 개념은 가정이든 일터든 교회든 모여 식사를 함께하는 것을 뜻합니다. 일상의 삶에서 식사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음식에 복을 내려주기를 간구하는 것. 우리가 식사하기 전에 항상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일종의 지금 이런 유대 전통을 그리고 초대교회 전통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일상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전통입니다. 그런데 그런 식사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한다는 말, 사실 굉장히 무겁고 그런 복잡한 주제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식사 자리란 보통은 즐겁고 평안하고 안락하기 마련입니다. 그렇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지치고 피곤하거나 평안이 없다고 해도 그런 것들을 지향하는 것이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런데 식사 때마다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신 주님을 생각하고 기념하면서 밥을 먹으라는 것. 솔직히 조금 가혹합니다. 물론 가혹하다는 것은 인간적인 마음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우리의 본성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 사실 매 순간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을 기념하는 것도 우리의 죄를 가리기에는 부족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 없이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우리를 계속해서 죄로 이끌고 가며 우리의 대적 마귀는 우리를 삼키기 위하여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거나 때로는 박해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이라면 거룩한 주님의 뜻을 항상 생각하며 주님의 은혜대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들 유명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세 가지가 똑같습니다. 항상, 언제나, 어디서든지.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가 아니라 항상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식사 시간이라고 예외가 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잘 때도 똑같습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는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도는 다시금 먹고 마실 때 주님을 기념할 것을 강조합니다. 17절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 되는 한 떡에 참여한다 구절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떡이 하나라는 것은 한 상에 모여 먹고 마신다는 뜻도 있겠지만 우리가 앞서 3절과 4절을 읽었던 것처럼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4절에서는 또 무엇이라 말했습니까? 반석의 생수가 곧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반석의 그 생수는 주님의 보혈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도 주님 스스로 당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같이 읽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생명의 떡이지만 동시에 목마르지 않게 할 생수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한 떡에 참여한다는 것은 이처럼 주님을 생각하고 기념하며 주님의 희생과 부활을 믿는 마음으로 살아감을 뜻합니다. 특별한 예식 성찬이라는 떡에다가 은혜를 내려서 떡이 갑자기 살이 되고 포도주가 피가 되는 그런 특별한 예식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을 살면서 주님을 항상 기념하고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바로 일상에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행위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께 감사하고 주를 믿는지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이들은 복됩니다. 이는 매 순간 주님을 생각하고 의지하며 먹든지 마시든지 깨어있든지 잠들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항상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주를 믿는 자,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한다는 것. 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이 크면 클수록 매 순간 그 대상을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의 마음이 항상 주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사도가 이렇게 일상에서 주님을 찾고 기념하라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성찬만을 어떤 특별한 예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특별히 먹고 마시는 문제, 교회에서 함께 음식을 나누는 문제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육신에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이것은 이스라엘 율법에 대해 우리가 조금 지식이 필요합니다. 광야가 아니라 율법 조문의 이야기입니다. 보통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은 어떤 것을 사용합니까? 소를 사용할 때도 있고 양을 사용할 때도 있고 염소를 사용할 때도 있고 비둘기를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곡물을 사용할 때도 있지만 보통 이 고기로 제사를 드릴 때는 제사를 드리는 당사자가 그 제물을 준비합니다. 이것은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레위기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를 드리고 난 제물은 어떻게 합니까? 일부는 규례에 따라 불에 태워 그 향기를 여호와께 드립니다. 그리고 일부는 제사장들, 그 제사를 집례한 제사장들의 수고비로 돌립니다. 그리고 남은 제물을 어떻게 합니까? 제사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 제사장들, 그리고 이 제물을 바친 사람들이 나누어 먹습니다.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제사장과 제사를 드린 사람 모두를 뜻합니다. 제물을 먹는 사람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이들이라면 영원한 제사인 우리 주님이 지신 십자가는 어떻습니까? 제물도 주님이요, 제사장도 주님입니다. 그 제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기도 합니다. 주님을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것. 이처럼 영원한 제사의 제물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식사 자리에서 주님을 기념하며 함께 음식을 나눈다는 것. 오늘 말씀처럼 한 떡, 곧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제 사도는 주님의 제자된 이들의 삶과 더불어 8장에 가르쳤던 우상 이야기를 다시 합니다. 19절부터는 우상에 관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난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우상의 제물과 우상, 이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8장에서 본 것처럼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다. 그래서 그 양심이 더러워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그 제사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먹기 때문입니다. 제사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앞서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상을 믿고 그 우상의 가치관대로, 그 종교의 가치관대로 할 때 할 것을 다짐하는 것이며, 20절 말씀처럼 우상, 곧 귀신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유대를 포함한 고대 중동과 유럽 지역에서 해왔던 제사는 동북아 지역, 우리들이 알고 있는 제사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러나 그 제사 그 자체의 본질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이방, 사교에 참여한 제사다. 이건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개신교 전통에서는 제사를 허용하지 않고 가톨릭은 제사에 대해 우리보다는 조금 너그럽습니다. 그런데 요즘 제사를 일종의 전통 문화로 생각하며 허용하되는 가치관도 사실 교회 안에 꽤 많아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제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상관없다. 제사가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니까 우리 제사에 참여해도 아무것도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사 지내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말한 제사는 하나님이든 우상이든 그 신에 의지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돼지머리를 걸어놓고 이렇게 절하는 것. 돼지머리를 우상을 정말로 신에 생각하는 사람은 없지만 그것이 뭔가 그런 의식에 의존해서 내 사업이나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차원에서 이런 것을 합니다. 우리나라 동양권의 제사도 돼지머리를 걸어놓고 하든 아니면 제물을 놓고 조상에게 절을 하든 결국에는 우리의 삶을 더 낫게 해보려는 일종의 기복 문화에서 나타납니다. 동서양이 다 그렇습니다. 유일하게 그렇지 않은 제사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대한 제사입니다. 죄를 사하고 영적인 은혜와 복을 추구하기 위해서라는 특이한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제사만을 문제 삼을 문제가 아닌 것이 예배조차도 우상에게 제사해드리는 형식을 따르는 것 같아서 불쾌함을 느낄 때가 꽤나 많습니다. 복음을 따른다면서 주님을 믿는다면서 교회와 목회자와 성도들의 특별한 의식을 행하면서 복을 구하는 그런 모습들을 교회 안에서 보게 됩니다. 제가 지금 없는 말을 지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몇몇 교회들 혹은 이단들을 지금 지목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녀왔던 교회들, 평신도로 있었던, 전도사로 있었던, 그리고 지금 목사로서 몇몇 교회들의 어떤 예식들, 특별한 의식들을 봐도 별반 다르다는 느낌을 못 받습니다. 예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그것을 듣는 사람도, 앞에 나와 찬송을 부르는 사람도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예배 전에 찬송 부르면서 또 말을 무언 특별한 멘트들 하는데 보통은 무슨 멘트를 하냐. 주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시고 더 많은 복을 주옵소서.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헌금 많이 하고 교회도 잘 되고 각 사람의 삶의 사업도 잘 되고. 돼지머리를 걸어놓거나 혹은 십자가를 걸어놓거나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예배가 제사와 뭐가 다릅니까? 더 문제인 것은 이렇게 사람을 세속적으로 자극하는 것을 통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가 원래 이런 곳이구나, 아 교회 괜찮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교회 왜 오겠습니까? 돼지머리보다 교회 헌금이 더 싸게 먹히니까. 제가 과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계속적으로 사람을 자극하면서 마귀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욕심을 부추깁니다. 메시지를 통하여 여러분이 교회에 헌신하면 여러분의 사업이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이미 따놓은 당상이고 이 땅에서도 잘 됩니다. 목사가 강단에서 설교라는 형태로 전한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마귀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이런 말을 전하는 사람을, 그런 목사를 거짓 선지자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석에서 잘못된 말을 하는 것은 그래도 그 사람의 영혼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할 수 없지만, 공적인 자리에서 하나님을 대변한다는 강단에서, 이 강단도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포도나무에 걸려있는 경우도 있고 혹은 제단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사람들 이 강단에 서서 말하는 사람을 하나님을 대변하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여기서 헛된 말을 한다면 그 말의 무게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오늘도 역사하시는 성령 삼위일체입니다. 그것에 우리가 반응하여 순종하는 것이 바로 제자도입니다. 한 떡에 참여한다는 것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신다. 다시 말해 영적으로도 하나가 되어 역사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과 성령께서 하나이신 것처럼 그 상에 우리가 같이 참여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굉장히 과격하게 말하면서 또한 아마 다른 교회에서는 이런 말씀을 거의 들어보지 못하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만, 사실 대부분의 목사님들 알고 계십니다. 타협을 했든 무엇이든 심지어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도 성도들에게 성도들이 원하는 설교를 해야 하는 것이 맞다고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교회가 지금 이대로는 안 됩니다. 고린도 전서를 보면 압니다. 교회를 향하여 사도가 성도들 듣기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30번째 보고 있는데 여기서 너희들의 삶이 잘 될 거다. 너희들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들이다. 이런 말 합니까? 이 30번의 시간에 걸쳐서 너희는 하나님의 자손이긴 한데 복음에 따라 십자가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 지적하지 않습니까? 거기에도 지도자도 있고 장로도 있고 대표자들도 다 있지만 혹독하게 꾸짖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그렇게 꾸짖습니다. 21절과 21절 보면 마지막 부분입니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을 겸하여 함께 아우를 수 없습니다. 주님은 주님이요, 세상은 세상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하물며 마귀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중요한 말씀은 그냥 흘려듣지 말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적인 거룩한 식탁, 귀신은 이 자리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참여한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기생하여 겸상하면서 우리의 영혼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런 틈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맙시다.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오직 주님입니다. 세상의 것에서 아예 눈을 돌리고 하던 일을 다 중단하고 이 길로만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세상의 것을 이곳에서 주님 앞에서 주님보다 앞서는 것을 만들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 예배드리고 주 앞에서 먹고 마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좋아하는 건 많습니다. 취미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식탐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건 것들 과하게 하다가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적어도 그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제자는 내가 있고 싶은 자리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중에 주님께서 부르시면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를 수 있는 사람입니다. 12 제자들 주께서 부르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던 것 다 버리고 따라하십니다. 물론 목숨은 귀하게 여겨서 십자가 앞에서 도망쳤지만 주님은 그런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고 성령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또한 세상 것에 눈을 돌리다가도 주님께 다시금 돌아오면 성령으로 채워주십니다. 이것은 세상에 잠깐 눈을 돌리거나 한눈 파는 것, 이것은 우리가 죽을 죄까지는 아닙니다. 다시 용서를 구하면 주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특별히 세상에 살면서 무엇이 할 수 있는지, 무엇이 허용되는지 어렵다면 주님께 분명히 기도합시다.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제가 지금 여기 같이 가는 것이 좋습니까? 이런 모임에 같이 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어울리는 것이 좋습니까? 제가 이것을 먹은 것이 굉장히 과합니까? 과할 정도로 물어봐도 좋습니다. 사도도 세상에 살 때 무슨 기준을 살아가야 할지 성도를 가르치는데 이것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가 한 떡에 참여한다는 것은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성도가 주님을 온전히 믿고 그 안에 살아갈 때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자기 욕심을 찾는 이들은 주가 아닌 귀신의 제사에 참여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직 십자가, 주님의 보혈과 생명의 양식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화로우신 주님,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셔서 그 귀한 몸을 찢기시고 보배 피를 흘리사 우리를 구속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피의 언약을 우리 또한 기억하고 지키게 하시며 믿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생명의 떡을 우리가 항상 먹고 거룩한 생수를 마시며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화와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대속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